지금 밤에 이렇게 현수막을 걸고 있습니다. 모두 대박 억 벌어 갑시다. 043-640-0599. 책임 준공 완료, 토지 계약 완료, 건설사 계약 완료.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얼마나 더. 아, 씨, 지금 이 야밤에 지금 동네가 어딘지도 모르겠습니다. 아, 주식회사 신영이 있는데 ETI. 아, 지금 씨, 똥 마려워 죽겠는데 지금 똥 마려운 거 참고 지금 계속 걸러 다니고 있습니다. 지금 한 40장 걸었어요. 40장. 손가락 아파 죽겠습니다. 자, 또 앞에 차가 오고 있고. 자, 여기는 도대체 어디입니까, 여러분? 아, 뭐 삭설지구? 아, 삭설지구 아니고 석실지구. 예, 여기는 청주시 석실리입니다. 석실리. 처음 들어보네. 청주에 15년 살면서도 석실리는 처음 들어봅니다. 자, 지금 또 하나 걸고 이제 갑니다. 이제 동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, 여기 무슨 저건가? 노인정 같은 것 같은데. 자, 이제 현수막이 다 동났기 때문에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